자, 재료부터 한번 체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로봇 산업 관련해서 시장 규모 자체부터 알아봐야 되는데요. 현재 세계 로봇 시장 규모 자체가 현재 연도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사백억 달러로 추산하고 있죠. 그와 관련해서 차후 오 년만 넘는다 하더라도 그 시장 자체의 캐파가 전체적인 시장 규모 자체가 다섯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현재 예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기업 간 로봇 경쟁으로서 각국의 대기업들이 현재 대거 참여해서 주요 핵심 기술과 그 다음에 무인화 로봇들을 만들어내고 있죠. 지금요, 국내 로봇 산업 같은 경우는요, 부품 역량 부분에서 주요국의 꼴찌로 자리 잡고 있고, 핵심적인 부품 바로 감속기가 될 겁니다. 감속기가 뭐예요? 이 로봇 생산의 원가 중에 삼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게 감속기예요. 이 로봇의 관절 관절에 들어가는 세부적인 바로 제어 장치를 말하는 거고요. 그와 관련돼서 이 로봇 시장과 그와 관련된 바로 감속기 시장, 전체적으로 현재 한국 같은 경우는 첫 걸음마 단계인데, 오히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더 성장성이 두드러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 글로벌 로봇 시장 대비해서 한국 시장이 저조한 만큼 차후에 사, 오 년 이후에는 이 시장 캐파 자체가 글로벌 시장이 다섯 배 성장한다면 우리 로봇 시장은 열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예전에도 알고 있다시피 이차 전지 시장도 이천삼십 년도까지 어때요? 다섯 배에서 열 배 성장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강한 상승 시세가 나왔던 것처럼 이 후속 관련해서 로봇 관련 시장이 다시 한번 부각될 것으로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보시면은요, 주요 키워드만 한번 최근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지피에스 추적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배달 로봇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로봇이 일상화되는 시대가 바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산업부 같은 경우도 상반기에 산업전략을 발표를 하고 현재 추진하고 있는 민간에서의 추진사항으로는 바로 물류 로봇이 대표적이죠. 이와 관련해서 지금 규제적인 부분, 법제와 관련된 부분들이 속속들이 정부로서도 규제 개혁을 현재 추진하고 있고, 최근에 나왔던 이 배달 로봇 서비스와 연동된 표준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들썩들썩하고 있는 바로 두산 로보틱스의 상장. 지금 협동 로봇 시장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매출 일 위가 바로 두산 로보틱스였습니다.
그런데 이 두산 로보틱스가 아이피오 이후에 상장된다면 전체적인 로봇 테마 자체, 섹터 자체의 capa와 상승폭, 성장성이 두드러질 것으로 현재 저는 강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주에 대한 관심 계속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요, 이렇게 실내 지피에스 추적 시범적으로 하고 있는 이 배달 로봇 같은 경우는요, 프로세서 자체가 이제 배달, 물류 가장 초창기로 시행되고 있는 바로 로봇 관련 모델들이죠. 그 프로세서를 보면요, 도심 자율주행 배달 로봇을 통해서 상호 운용성을 확보하고 차후에 이 배달비 관련된 이슈가 자연스럽게 대체되면서 로봇 시장이 상승하게 되는 모멘텀이 될 것으로 현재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 두산 로보틱스 상장, 다시 한번 전체적인 주식시장 투자시장 자체의 capa가 커지는 효과로 현재 부각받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보시면 이렇게 정부에서도 산업통상자원부의 현재 추진상을 본다 하더라도 정책적으로 지능형 로봇 개발 및 보급촉진법, 그리고 관련 예산들이 차곡차곡 반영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결국 로봇 관련 시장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이 시장 규모 자체가 커질 텐데, 이 커지기 전에 미리 주식 같은 경우는 가격이 선반영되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순환매를 통해서 수급이 유입되는 시장 주도주, 시장 주도 섹터인 바로 이 로봇 관련 테마 종목들 계속적으로 지켜보시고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돈 벌 수 있는 거겠죠. 자, 추가적으로 상단의 배너처럼 실시간으로 네, 소통하면서 매매할 수 있는, 그리고 정보 받아갈 수 있는 방법 간단히 체크해드리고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잠깐 실시간 소통할 수 있는 소통 매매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 조용하게 방해 없이 정보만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화하는 걸 좀 좋아하시면서 서로 질문하고 소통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픈 카카오톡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 꾹 클릭하시고 그러면 하단에 링크 나와 있습니다. 클릭하고 입장하면 그게 입장 완료 끝입니다. 간단하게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링크가 뜨죠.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텔레그램 앱으로 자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이후에 그 채널에 입장해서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그게 끝입니다. 간단하죠?
지금 이 텔레그램방 주식투자의 마법 공식이라고 되어 있고요. 구월 일일부터 어떤 내용들로 좀 채워져 있냐면요. 첫 번째 시황 분석입니다. 장전에 이런 식으로 장전 브리핑이 나가고요. 그 다음에 전일 종가 매수했던 거 종목들 시초에 매도 짧게 합니다. 종목 추천이 나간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핵심적으로 기존에 나갔던 종목들에 대한 추천, 삼부토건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매도가 나갔네요. 이십 퍼센트 수익 보면서 하루하루 단타, 그리고 짧은 구간 내에 일주일 안에 종목들을 회전시키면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시황 분석과 종목 추천해드리면서 그 다음에 주요 당일 재료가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재료 체크 및 테마 분석해드리고 있고요. 관련주들까지 체크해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오늘 두 종목 그리고 주요 종목에 대한 이슈와 왜 상승 이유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묻고 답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소통을 좀 해드리고 있죠. 라이브 방송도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종목에 대해서 질문하고 답변하는 시간, 소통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많은 종목 추천과 그 다음에 수익 인증들, 어, 많이들 해주고 계시는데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시황 분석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종목 추천 그리고 테마 분석 그리고 라이브 소통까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같이 소통하면서 매매할 수 있게 이렇게 채널을 만들어 놨고, 텔레그램 방 플러스 그 다음에 카카오톡 방 같이 있습니다. 뭐 어디로 입장하시는지 그 부분은 본인의 선택이겠죠. 들어오셔서 눈팅이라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어떤 식으로 자료가 진행되고 있고 어떤 내용들로 재료가 차려져 있는가 한번 눈팅이라도 해보시고요. 제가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뭐 전화번호로 뭐 문자를 발송해달라 이런 부분도 없고요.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부분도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고 주주분들끼리 모여서 주식 투자, 누적 수익률 만들어 나가면서 기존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여하셔서 어때요? 소통하면서 같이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저도 채널 성장하고 여러분들도 기존 종목에 대한 대응과 그 다음에 종목 추천 그리고 시황 분석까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영상 추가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유진로봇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볼 차트는 유진로봇이고요. 로봇 관련주 중에 대표적인 모멘텀을 갖고 있는 종목이죠. 현재 차트를 보시면은요, 핵심적으로 바닥 매물대를 만든 이후에 기존의 고점을 돌파하고 지지 매물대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확실하게 지지받고 어때요? 지지 포인트 받고 나서 일 파와 이 파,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그 다음에 현재 삼 파동 가장 길게 뻗은 모습입니다. 삼 파동을 소카운팅을 하면요, 일 파와 이 파 만들어주고 나서 삼 파동에 대한 작은 카운팅을 하면 일, 이, 삼 사, 오 파동으로 다시 한번 삼 파동을 구성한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부터는 만 칠천 구간을 일단 고점을 만들었는데 대략적으로 추가 overshooting이 나온다면은 만 구천 원 구간까지는 나올 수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 구간을 현재 overshooting 구간으로 보고요. 지금부터는 물량을 조금씩 이제 줄여나가야 될 구간. 한마디로 전체적인 파동을 만든 이후에는 어때요? 한 번 더 슈팅 잠깐 할 수 있겠지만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오파동을 먹는 게 가장 손익비가 좋다라고 이야기 드리고요. 현 추세는 당연히 저점을 올리고 고점을 올려가는 패턴이기 때문에 어때요? 전형적인 엘리어트 파동의 상승 파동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요. 보시다시피 주요 지지 구간과 매물대는 딱딱 정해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이런 걸 마디가라고 표현을 하고요. 지금 일 차적으로 눌림이 나온다면 대략적으로 얼마예요? 네, 만 천에서 만 이천 라인에 바로 일 차 매수가 보시면 되고요. 이 구간이 만약에 깨진다 하더라도 이 구천 구간까지는 이 차 매수로 대응하신다면 어때요? 추가적으로 눌림이 나온 이후에 오 파동, 결국 사 파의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오 파동으로 가는 손익비, 결국 먹을 폭이 많다는 거죠. 현재 구간에서 만약에 신규 매수로 막 따라가고 싶거나 하신 분들도 추가 슈팅이 나오, 나온다 하더라도 기다렸다가 눌림목대 매수하는 게 어때요? 추세가 상승 추세일 때 가장 리스크가 적으면서 확실한 투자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주요 지지와 저항을 체크해서 마디가 이야기 드렸고요. 그 다음에 차후 모멘텀과 전망, 아시다시피 재료에도 설명드렸지만 어때요? 시장 규모가 최소 오 년 이내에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이것도 글로벌 시장이고요. 한국 시장은 현재 발걸음, 걸음마 단계이기 때문에 열 배 이상의 시장 상승폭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재료적인 모멘텀으로 본다 하더라도 계속적으로 어때요? 물류 로봇, 그 다음에 뭐 있어요? 배달 로봇, 그 다음에 산업부의 추가 규제 완화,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라는 상장 대어, 아이피오 대우라는 전체적인 재료까지 현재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결국 핵심 대응 가격은요, 눌림이 나온다면은 이 구간 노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구간까지는 러프하게 분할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핵심적으로 이 일 차와 이 차 구간 미리 시나리오로 계획되어 있다가 여기까지 눌릴 확률이 A, 여기까지 눌릴 확률이 B입니다. 결국 피보나치의 바로 조정값을 찍고 움직일 텐데 대략적으로 추가 슈팅이 나와서 만 구천 원 정도까지 올라간다 하더라도 주요 핵심 지지 구간, 절반의 법칙, 파동의 절반 조정의 법칙과 딱 겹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결국 이런 구간에서 눌림목대 신규 매수하시거나 만약에 물렸다 하더라도 차후에 이 만에서 만천 구간 핵심적으로 우리가 대응해야 될 타점이라고 강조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요. 어떤 부분들 알아봤어요. 네, 재료적인 모멘텀, 그 다음에 차후 전망, 시장 규모, 그 다음에 차트를 통해서 지지와 저항 구간, 그리고 우리가 대응해야 될 타점들까지 제가 다 오픈해 드렸습니다. 깔끔하죠? 자, 재료적인 모멘텀과 그 다음에 추가 재료에 대한 모멘텀 이후의 추세의 지속, 그리고 주요 차트 구간까지 알아봤고요. 핵심적으로 이제는 영상 마치기 전에 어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 실시간 매매 참여하면 어떤 것들을 얻을 수 있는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내기 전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아직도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실시간 소통해서 그리고 소통하면서 매매하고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실시간 소통방의 특징으로는요, 당일 단타 종목에 대한 추천, 그 다음에 기존 보유 종목에 대해서 대응 타점 전략들 이야기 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장전, 마감, 장중, 시황 분석 체크해드리고 플러스로 당일 재료 및 관련주들에 대한 테마 분석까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종목 분석 같은 질문 소통들을 라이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묻고 답하고 그리고 그 질문증에 대해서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참여 방법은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죠. 네, 지금 여기 있는 바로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영상 옆에 바로 더보기 누르시고 나서 그 다음에 어때요? 네, 링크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희 같이 하고 가족이 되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번호 요구하는 거 없고요. 개인정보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